안녕하세요. 오늘은 대단원 정리 마지막 4단원을 공부하도록 해보겠습니다. 프린트는 36페이지부터 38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1번 문제입니다. 가나조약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물어보고 있는데요. 가조약의 대일본 제국 정부는 이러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전략상 필요한 지점을 수시로 사용할 수 있다 라는 내용을 담고 있고요. 나는 한 명의 통감을 두되 통감은 오로지 외교에 관한 사항을 관리하기 위해 서울 경성에 주재하고 라고 나와 있습니다. 가조약은 한일의정서 제1차 한일협약이고 나는 을사늑약입니다. 한일의정서의 내용은 지문에서 볼 수 있듯이 러일전쟁의 진행 과정에서 일본이 한국 내에서 군사기지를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한일의정서를 강제로 체결하였고요. 나 을사늑약은 외교권을 박탈하고 통감정치를 실시하는 것을 일방적으로 체결한 것이 을사늑약입니다. 각 조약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3번 을사늑약은 고종의 비준, 즉 허락을 받지 못하였다 라는 것이 답이 되겠습니다. 2번입니다. 밑줄 친 기역부터 리을에 대한 옳은 설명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인데요. 기역에서 말하고 있는 짐은 고종을 얘기하고 있고요. 니은의 소위보호조약이라는 건 을사늑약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디귿의 우호통상조약은 조미수호통상조약을 얘기하고 있고 1904년에 체결한 협정은 한일의정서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각 항목에 대한 설명을 살펴보면 기역, 을사늑약 체결 직후 황위에서 물러났다 는 헤이그 특사를 빌미로 강제퇴위되는 1907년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틀렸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니은은 대한제국은 을사늑약으로 외교권을 박탈당하였다는 맞는 말이므로 정답입니다. 디귿은 거중조정의 조항이 들어있었다라고 나와 있는데 거중조정은 체결하는 두 국가 중 한 국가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도움을 주기로 약속하는 것이 거중조정입니다. 그래서 우리 조선 사람들은 이 조미수호 통상조약의 거중조정을 믿고 미국에 도움을 요청하였지만 이미 일본과 비밀조약으로 일본의 조선 침략을 인정한 바 있는 미국은 우리의 부탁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리을은 한일의정서에 각 행정각부 일본인 차관이 파견되었다라고 나와 있는데 이것은 1907년 맺어진 한일 신협약의 내용이지 한일의정서의 내용은 아닙니다. 그래서 답은 니은 디귿 3번입니다. 밑줄 친 기역 니은에 따라 파견된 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인데요. 기역에 따라 파견된 일본인 한 명 재정 고문은 메가타, 외국인 한 명 외교 고문은 스티븐슨입니다. 이것은 제2차 한일협약의 내용인데요. 이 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4번. 스티븐슨은 장인환, 전명운에 의해 사살됩니다. 4번. 다음 자료와 관련된 사실이 끼친 영향으로 옳은 것은인데요. 1907년 네덜란드 헤이그에서 열린 만국 평화회의의 특사로 파견된 이준, 이상설, 이종 열사입니다. 이 헤이그 만국평화회의에 특사를 파견했다는 이유로 고종은 강제 퇴위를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답은 2번. 일제에 의해 고종이 강제 퇴위 당하였다가 되겠습니다. 5번입니다. 가나 조약 체결 사이 시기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을 묻고 있습니다. 가는 제5조 한국 정부는 통감이 추천한 일본인을 한국 관리로 임명한다 라고 말하고 있어서 이것은 1907년에 맺어진 한일 신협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는 한국 황제 폐하는 한국 전체에 관한 일체 통치권을 완전하고도 영구히 일본 황제 폐하에게 양여한다 라고 나와 있으므로 이것은 1910년에 맺어진 한일 합병을 이야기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보기를 보시면 1번 대한국 국제가 마련되었다. 이것은 1899년의 상황이므로 옳지 않습니다. 2번 고종이 강제로 퇴위되었다. 역시 1907년의 상황이므로 맞지 않습니다. 3번 일본군이 경복궁을 점령하였다는 것 역시 1894년 이름으로 훨씬 이전의 일임을 알 수 있습니다. 4번 안중근이 이토 히로부미를 사살하였다가 1909년의 사건이므로 사이에 있었던 시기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5번 군사권 강화를 위한 원수부가 설치된 것 역시 광무개혁 1899년의 일입니다.
다음 자료를 통해 추론할 수 있는 내용으로 적절한 것은 쭉 보기를 한번 읽어보시면 독도에 관한 이야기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일본은 1905년 시마네현 고시 제40호에 독도에 대한 영유권을 표시하면서 독도를 자국의 영토로 편입시킨다고 선포를 하였는데요. 이 자료를 통해 추론할 수 있는 내용은 기역, 대한제국은 독도를 관리하고 있었고, 니은, 대한제국은 일본의 독도 영유권 선포를 모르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1번 기역과 니은입니다. 지도에 가지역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인데요. 가지역은 간도 지역입니다. 이 지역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5번 시마네현 고시가 발표되면서 영유권 문제가 발생하였다입니다. 이건 독도에 관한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8번입니다. 다음 강령을 발표한 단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인데요. 이 강령은 1900년부터 1904년까지 활동했던 활빈당의 강령입니다. 4번 을미의병에서 해산된 농민들이 다수 참여한 것이 활빈당이었습니다. 다음 경문을 발표한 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묻고 있습니다. 종묘사직이 드디어 하룻밤 사이에 망했다라고 하면서 최익현이 쓴 글인데요. 최익현은 4번 관군에 체포된 뒤 쓰시마 섬에서 순국하였습니다. 10번 다음 자료의 의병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인데요. 이 시기의 의병은 정미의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1번 단발령이 취소되면서 해산한 것은 을미의병이고요. 2번 을사늑약의 체격이 알려지자 일어난 것은 을사의병. 3번 해산단 군인이 참여하면서 활성화된 것이 3번의 정미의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4번 명성황후 시해 사건을 계기로 일어난 건 을사의병. 5번 의병전쟁이 약화된 뒤 활빈당을 조직한 건 을미의병입니다. 11번에 다음 글을 쓴 인물의 활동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묻고 있습니다. 지문을 쭉 읽어보고 그 끝에 보면 동양평화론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이 동양평화론은 안중근이 서술한 내용입니다. 안중근의 활동으로 옳은 것은 니은, 이토 히로부미를 사살하였다와 디귿, 연해주에서 의병을 이끌었다가 되겠습니다. 기역의 오적암살단은 이완용을 처단하려고 한 단체로 을사오적암살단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기역과 리을이 연관이 있지만 정답은 니은과 디귿이 되겠습니다.
12번. 다음 자료와 관련된 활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나라의 독립은 오직 자강의 여하에 있을 따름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자강, 스스로 강해지는 방법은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교육을 하고 산업을 일으키는 데 있다 라고 하면서 교육과 산업의 발달이 곧 하나뿐인 스스로 강해지는 길임을 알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교육과 산업의 발달을 굉장히 중요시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애국 계몽운동 단체들의 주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옳지 않은 것은 5번. 일제에 대해 즉각적인 무장투쟁을 주장한 건 항일 의병 세력이었습니다. 13번. 다음과 같은 인식 속에서 활동한 단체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인데, 천자가 있은 이래로 경쟁 없는 때가 없었으니 승자는 주인이 되고 패자는 노예가 되었으며 승자는 존재하고 패자는 멸망한다는 약육강식의 논리를 사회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회진화론의 내용으로 애국계몽운동 단체들이 수용한 내용인데요. 보기에서 애국계몽운동 단체를 고르면 니은, 리을, 디귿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13번 문제에는 답이 없습니다. 14번. 다음 활동을 전개한 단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입니다. 남만주로 집단 이주하려고 하고 사람들을 그곳에 이주시켜 촌락을 세워 새 영토를 삼고 학교를 세워 민족교육을 실시하고 무관학교를 설립해서 문무를 겸하는 교육을 실시하면서 독립전쟁을 이끌어 구한국의 국권을 회복하겠다 라고 한 단체는 신민회입니다. 신민회는 매우 중요하므로 별표 쳐주세요. 이 신민회와 관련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5번 고종 퇴위 반대 운동을 전개하였다입니다. 고종 퇴위 반대 운동을 전개한 단체는 대한자강회입니다. 마지막 15번입니다. 다음 글이 발표되던 시기의 교육활동으로 옳은 것은 인데요. 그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백성을 깨우치는 일이다. 내가 오늘 이 학교를 세우는 것도 후손을 가르쳐 만분의 일이라도 나라의 도움이 되기를 원하기 때문이다. 라고 하여 1900년대의 애국계몽운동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때의 교육활동으로 옳은 것은 3번입니다. 각종 학회가 설립되어 신교육을 보급하였다인데 1번에 고종이 교육 입국조서를 발표한 건 1899년 광무개혁의 일환으로 진행된 사업이고 2번 농촌 계몽 문맹퇴치 운동이 전개된 건 1920년대에 가서의 일이고 4번 원산학사 육영공원 등의 학교가 세워진 건 1883년의 일입니다. 5번 민립대학 설립을 위해 전국적 모금운동이 전개된 것도 1920년대의 일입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